일반 대파의 경우에는 이렇게 파 끝에 파 꽃이 피고 이제 까맣게 씨앗이 맺히는데 그 씨앗을 파종해서 다시 이제 대파를 기르게 됩니다. 그런데 쪽파는 씨앗으로 이렇게 심는 게 아니고 이렇게 뿌리채 뽑아서 말렸다가 줄기 부분은 다 잘라버리고 요 끝의 대가리 부분만 다시 심으면 됩니다. 이 대가리 부분이 종자가 되는 거죠. 이래서 대파하고 쪽파는 종자가 전혀 다릅니다. 지금 이 쪽파가 이제 뽑아서 종자를 보관해야 할 때가 됐습니다. 쪽파 종자를 받아야 되겠습니다. 자, 쪽파를 뽑으면 이런 상태입니다. 그러면은 이 쪽파의 이 대가리 부분, 요것을 다시 이, 이 심으면 쪽파가 되는데, 보통 요 쪽파 대가리 하나를 심으면, 요 대가리 하나를 심으면 그게 포기가 벌어서 이 정도 상태가 됩니다. 뽑아볼까요? 자, 요걸 이제 이대로 말립니다. 말려서 이제 이 부분은 이렇게 잘라 버리게 되고, 요것만 다시 땅에다가 심습니다. 그런데 요거 쪽파 대가리 한 개를 심으면 보통 포기가 벌어서 이 정도의 쪽파가 또 자라게 됩니다. 포기가 벌어서.
이런 것은 쪽파 한 뿌리를 심었더니 한 사오십 개의 쪽파가 생겼네요. 이런 것도 한 뿌리에서 거의 오륙십 뿌리가 나왔네요. 엄청납니다. 자, 이제 쪽파 종자를 말리기 위해서 이렇게 펴놓습니다. 자, 이렇게 쪽파 종자 수확을 마쳤습니다. 이게 잘 말려서 줄기 부분은 떼어 버리고 이 종자만 필요할 때 다시 심으면 됩니다.